정아와 정민이가 이번 달에 받은 용돈의 비. 오, 용돈의 비가 나왔네요. 오 대 사. 이번 달에 받은 용돈에서 지출의 비. 오, 구 대 칠. 두 사람이 지출하고 남은 용돈이 각각 삼천 원씩일 때 정아가 받은 용돈의 X를 구하라 라고 돼요. 일단 받은 용돈의 비가 오 대 사라 그랬으니까 실제 금액은 얼마입니까? 아, 이거 식 세워, 굿.
오엑스
식 세우는 거 요놈. 비가 오 대 사라는 건 실제로는 얼마라는 얘기야.
오엑스
비가 오 대 사라는 것은 정아 대 정민이가 정아 대 뭐 남의 애니까 빨간색 글씨로 써도 되겠지. 정민이는 용돈을 받은 금액은 실제 금액은 얼마? 오 엑스 대 사 엑스 이런 식으로 세워볼 수 있겠지.
오엑스 대 사엑스.
이거 이해가 안 가? 이게 실제 금액이지. 맞아요? 근데 여기서 지출의 비가 지금 얼마예요?
구백
구 대 칠이라 그랬지. 구 대 칠. 지출의 비가 구 대 칠이라고 했으면 어 이거 이거 이거는 이렇게 표현 한번 해볼까? 지출의 비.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아, 정민. 지출의 비가 구 대 칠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뭐라고 한번 해볼까? 구, 뭐 와이라고 하고 여기는 칠, 와이 이렇게 한번 해볼까?
칠 와이
그럼 두 사람이 지출하고 남은 용돈이 각각 얼마야?
삼천
삼천 원이라는 거지. 각각 용돈이 삼천 원이다. 그럼 무슨 뜻이야?
오엑스 빼기
오 엑스에서 오 엑스에서 구 와이를 빼도 얼마?
삼천
삼천 원이 나오고. 문제 좀 애매하네요. 그 다음 사 엑스에서 얼마?
칠 와이
칠 와이를 빼도 삼천 원이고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? 이 두 가지 식을 이용해서 사용하자. 잠깐 식 쓰지 마! 쓰지 마! 잠깐 있어.
음.
문제를 식을 이렇게 써갖고 문제를 풀어버리면 이거 미지수 몇 개입니까? 두 개죠.
두 개.
얘는 중학교 이 학년 연립 일 차 방정식이에요. 연립 일 차 방정식. 가감법, 대입법, 등치법 이런 것 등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건데 얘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인 니들이 풀면 돼, 안 돼? 이렇게 풀면 돼, 안 돼? 이렇게 풀면 돼, 안 돼? 안 되지. 이렇게 풀면 안 되죠. 왜? 이거 이렇게 풀어버렸어요?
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, 했어요, 저는.
할 수는 있어요. 할 수는 있, 할 수는 있어.
어떻게 해봤어?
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하면 x는 이와이 나오거든요.
그 X랑 O랑 똑같이 만들어 놓고.
그 x는 이와이라는 공식이 나왔는데 그러면 이와이에서 오 그래서 십 엑스 빼기 오
X는 이와이가 어떻게 나왔어?
그 개그 오엑스 빼기 구와이는 사엑스 빼기 칠와이 이렇게 해가지고.
오, 그 생각을 해봤어?
네, 네.
한 거야? 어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무슨 말이냐? 얘도 삼천 원이고 얘도 삼천 원이잖아. 그럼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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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거니까 얘랑 얘랑도 같을 거 아니냐? 그럼 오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얼마? 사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랑 같은 거잖아. 이거 너희들이 쓰는 건 이제 등치법이라고 하는 건데, 사 엑스 이항시켜버리면 x, 구 와이 이항시켜버리면 얼마? 이 와이. 그럼 x가 이 와이라는 거지?
네.
그럼 x는 이 와이라고 나왔으니까 x랑 이 와이랑 같다는 얘기잖아.
네.
그럼 x 대신에 이 와이를 써도 되는 거지? 그럼 위에 식이든 아래 식이든 어떻게 x 대신에 이 와이를 써버리면 y 값이 나올까 안 나올까?
아,
나오겠지. 그럼 y 값이 나온다라는 거 여기다 다시 넣어버리면 x 값 나와 안 나와? 나오겠죠. 이렇게 풀으셔도 돼요. 이렇게 풀으셔도 되는데, 이 천칠십칠 번을 만약에 푼다면 천칠십, 어, 천칠십칠 번이 아니라 천칠십삼 번이지. 음, 중학교 일 학년에 맞춰서 식을 한번 선생님 세워볼게요. 중학교 일 학년에 맞춰서. 우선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? 근데 이거 풀이 방법은 그렇게 좋은 풀이 방법은 아니에요. 중학교 일 학년답지는 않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얘를 중학교 일 학년답게 푼다면 일단 여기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은 오 엑스 대 얼마? 사 엑스라는 것까지는 이해가요. 맞아요? 그럼 보세요. 거꾸로 생각해보자 이거야. 남은 돈 각각 삼천 원이라 그랬지. 이해가요? 그러면 내가 원래 받았던 돈에서 남아있던 돈 삼천 원을 빼면 뭐가 나와?
쓴돈.
그렇지! 쓴 돈 나오지. 즉 오 엑스 마이너스 삼천, 그 다음에 사 엑스 마이너스 삼천. 이 중학교 일 학년 문제가 어떻게 보면 더 어려워요. 미지수 하나만 써야 되니까. 이거 정화가 쓴 돈이지. 정화 맞냐? 이거 정민이가 쓴 돈이지.
네.
몇 대 몇 나와?
아, 오엑스 대
몇 대 몇 나와요? 쓴 돈이니까 몇 대 몇 나와요?
구 대 칠?
그렇지.
아, 아,
그럼 미지수 하나짜리 등식 하나 나오죠. 뭐예요? 구 곱하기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. 구 곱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, 아이고 씨, 삼만 원이라고 하는데 부자로 만들 뻔했어요. 삼천 원. 거지로 만들 뻔했죠. 부자가 아니라. 칠 곱하기 얼마? 오 엑스 마이너스. 그럼 문자 하나에 미지수 하나, 등식 하나 나오죠. 답 나올까 안 나올까?
아.
어, 총금액 나오죠. X가 나온다라는 건 총금액 나오죠. 그럼 X가 나온 거 정화가 받는 거니까 뭘 구하라는 얘기야? 정화가 받은 용돈이 X니까 뭘 구하라는 얘기야? 오 엑스 구하라는 얘기지. 그럼 X값 구한 거 여기다 넣어버리면 답 나오겠지. 이해 가 안 가? 이렇게 써봐도 된다. 어, 그 해석 잘했어요. 이해 가요 안 가요? 이해 가요? 뭔 말인지 알겠어요?